안녕하세요. 카 업데이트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2026년형 별표 별표 현대 베이온, Hyundai Bayon, 별표 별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성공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이 컴팩트 크로스오버는 이번 2026년형에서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향상된 기술 사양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심형 SUV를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이며 특히 젊은 층과 소형차에서 크로스오버로 넘어가려는 이들에게 적합한 차량입니다. 새롭게 변경된 외관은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별표 별표 Sensuous Sportiness, Sensuous Sportiness, 별표 별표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슬림한 LED 주간 주행등, DRL과 parametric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범퍼 디자인도 더욱 스포티하게 바뀌었으며 후면에는 새로운 LED rear 램프와 범퍼 디테일이 추가되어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차량의 전장은 약 4180mm로 유지되지만 높이와 tread는 살짝 조정되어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실내는 콤팩트 SUV임에도 불구하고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현대차 특유의 직관적인 레이아웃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사용자 경험을 높였습니다. 새로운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over-the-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 커넥티드 서비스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차량 원격 제어 및 위치 확인, 긴급 출동 서비스까지 지원합니다. Powertrain은 지역에 따라 다양하게 제공되며 기본 모델은 1.0L 3기통 터보 엔진, TGDI를 기반으로 약 100마력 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한 120마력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6단 수동 변속기 또는 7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 DCT가 조합되며 연비 효율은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유럽에서는 이 모델이 고속도로보다는 시내 주행과 중단거리, 통근에 적합한 크로스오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기술이 대거 탑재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선 유지 보조, LK, 운전자 주의 경고, AW, high beam 보조, HBA, 후측방 충돌 경고, BCA, 그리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RCCA 등 다양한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2026년형은 레벨 2 수준의 반자율 주행 기능을 일부 trim에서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2026 현대 베이온은 실용성과 스타일, 최신 기술의 조화를 원하는 소비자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소형 크로스오버 시장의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현대는 이 모델을 통해 젊은 소비자와 실속형 패밀리 고객을 모두 만족시키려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국내 출시 여부는 아직 미정이지만 유럽에서의 반응과 성공 여하에 따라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이상으로 현대자동차의 2026년형 베이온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가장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카 업데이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